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옷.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은 화면 좀 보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파 크림치즈, 앙버터 소금빵, 그다음에 딸기 크라상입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셀프 핫도그 샌드위치 먼저 드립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음.
차게해서 드시지 마시고 나머지 빵 남으면 냉동으로 해드립니다. 연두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 음. 두부가 진짜 잘 어울린다. 감사합니다. 네, 네.
요거는 탄수화물이 없는 거예요. 이거 아몬드 가루로만 만드는 거거든요.
어.
제가 이 층에 선생님 내려오시라거나 지도하고 올게요.
음. 와, 왜 빵순이들 있는지 알겠다.
팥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어떻게 음. 음. 아, 맛있다. 뭐야?
귀여워. 이야.
아사히 먼저 드릴게요.
얘가 제일 시금치, 얘는 명란보고, 얘가 애기 사라다. 얘가 유자고 얘가 산토리거든요. 근데 산토리는
음. 전에 일본에서 먹었던 것보다 더 맛있다. 맛있다. 음. 와, 맵다. 음, 유자 하이볼. 다 맛있어.
노래도 뭔가 문어스러워. 동심으로 돌아간 느낌. 음. 빵 냄새 겁나 맛있게 나는데? 안녕하세요.
맛있겠다. 그 제가 메뉴 있을까요? 네.
음.
커피 내 스타일이네. 음.
음. 진짜 맛있다.
그냥 멘트를 나중에 너무 오랜만이라서 이지랄.
초코도 되게 맛있는데? 음. 음, 부산 소금빵 느낌인데? 음. 와. 빵 되게 맛있다.
민주 소금빵 좋아한다 했는데 좀 사다 줘야겠다. 네, 선물해주려고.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세요.
네네. 치즈트도.
음, 삼 층까지 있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음, 귀여워. 폭신폭신해.
음. 와, 맛있어. 음. 바나나 들어있어. 음. 음. 바나나 잘 어울린다. 베라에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맛이랑 비슷해. 맛있다. 음. 음. 진짜 다양하다.
안녕하세요.
와.
과일도 엄청 다양하다.
다 녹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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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전포동 카페거리 진짜. 안녕하세요. 음. 완전 감, 감성 그건데.
다 너무 예뻐가지고. 무화과는 해야 될 것 같다. 얘 너무 예쁘다. 맞지?
아, 네.
지금은 이제 무화과 시즌이라서 무화과 판매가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설명 간단하게.
음. 진짜 귀여워. 아이고. 완전 크다. 오. 음. 음.
컵도 탐난다. 와.
거기서 앉아서 찍으시는 거예요?
아, 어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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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도 되게 맛있다. 음. 음.
계란이랑 엄청 잘 어울린다.
음. 엔초비? 음. 소스 진짜 맛있다. 향 되게 좋아. 음. 소스 맛있다고. 음.
음. 엄청 고소하다. 콤부차도 직접 만드신 거죠? 되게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못 기다리시던 얼굴을 그대로.
아, <laughs> 어, 너무 이쁘다.
얘는 떡이고요.
오, 네.
얘도 떡이고 찰떡.
오, 감사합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안주하기 좋으시네.
네, 잘 먹을게요. <laughs> 음. 비싼. 우와, 모형 같아. 포장도 낱개로 돼 있어서 딱인데.
와, 이거 아까 어떻게 먹어?
너무 예쁘다.
와, 음, 맛있어.
와.
이게 복숭아였고. 이 버터 이게 미역 맛있는가 봐.
음, 바삭해. 와, 술안주다. 건강한 안주. 건강한데 맛있는 안주.
뭐라고 지금 파노라마 찍어.
음. 음. 음, 고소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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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왔어. 아야! 아. 와, 여기가 찐이네. 음. 음. 어, 이거 진짜 맛있네. 음. 음. 파 진짜 가득 들어있어. 귀엽다. 소품들 뭐 많이 파네. 선인장인가?
어? 아, 네. 어, 네. 어, 이쁘다, 여기도. 어떻게 이렇게 만드실 생각을 했었을까? 음. 음. 진짜 고소하다. 음. 음, 달콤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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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